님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거 모르고 집 사면 진짜 위험해. 이건 부동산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변화니까 일 분만 집중해봐. 국세청에서 자금 출처 전수검증이 시작됐어. 이게 뭐냐면 집을 산 사람 전부를 대상으로 집 살 돈이 어디서 났는지 끝까지 확인하겠다는 거야. 예전에는 집 살 때 자금 조달 계획서 한 장 내면 어느 정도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어. 부모한테 빌렸다고 쓰고 차용증 하나 써두면 끝나는 분위기였지. 근데 이제는 그게 안 통해. 이제부터 국세청이 진짜 내 돈이 맞는지, 빌린 돈이라면 이자를 실제로 냈는지, 지금도 갚고 있는지, 그리고 부모 돈이라면 그 부모 돈은 또 어디서 생긴 돈인지, 이 중에 하나라도 설명이 안 되면 그냥 증여로 본다는 거야. 이건 단순히 세금 더 걷겠다는 얘기가 아니야. 집을 살 수 있는 기준이 바뀌고 있어. 예전에는 대출이든 현금이든 돈만 있으면 집을 살 수 있었어. 그런데 지금은 대출이 막히니까 집을 살 때 자금이 한 군데서 나오지 않아. 현금, 가족 자금 등 여러 경로에서 돈을 모아서 구매해. 근데 정부가 그 우회자금의 길을 막기 시작한 거야. 이게 시장에서 어떤 의미냐면 앞으로는 집을 살 때 돈이 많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해. 이 구조가 젊은 세대에게 치명적인 이유는 보통 집을 살 때 대출, 부모 자금, 현금을 섞어서 집을 사는데 이런 복합 자금일수록 계약 리스크가 커져. 조금이라도 애매하면 보류가 되고 그 사이 조건은 더 빡세져. 과거에도 부동산 탈세 단속은 있었어. 근데 그때는 대부분 표본조사였고 걸리면 운이 나빴다는 인식이 강했지. 근데 이번에는 달라. 국세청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야. 국토부는 이상 거래를 보고, 경찰은 부동산 범죄를 단속하고, 금융당국은 대출 우회 통로까지 같이 보고 있어. 즉 세금, 거래, 수사, 금융이 한 방향으로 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야. 이제 운 좋으면 안 걸리겠지라는 생각이 안 통해. 이제 집을 사려면 소득, 자금 흐름, 부모 자금까지 끝까지 설명 가능한 구조를 만든 사람만 거래가 가능한 자산으로 바뀌고 있어. 지금도 집값 때문에 젊은 사람들 내 집 마련하기 힘든데 이제는 돈이 있어도 집을 못 사는 구조가 되고 있어. 가격만 오른 게 아니라 집을 살 수 있는 조건 자체도 너무 빡세. 이런 규제가 계속 쌓이면 젊은 세대는 내 집 마련이 점점 더 어려워져. 그래서 중요한 건 가능할 때 구조가 더 닫히기 전에 내 집 마련을 준비해야 돼. 이런 시장 흐름 계속 정리해서 알려줄 테니까 부동산 정복하기 구독하고 영리하게 투자하자.